휴가를 공식 일정 다음으로 가장 먼저 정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소중한 일들은 종종 미뤄지기 때문이에요. 휴가, 여행 등 개인 일정을 정합니다. 일 번에서 체크한 일정은 우리가 임의로 변경할 수 없는 고정된 일정입니다. 이번에 디자인할 일정은 고정되지 않은 일정이에요. 상황에 따라 조절할 수 있죠. 고정된 일정을 먼저 체크한 뒤에 그 일정에 맞추어서 개인 일정을 조절하거나 변경합니다. 고정되지 않은 일정 중에서 가장 먼저 배치하는 항목은 휴가와 여행 등의 쉬는 시간이에요. 너무 바빠서 쉬는 시간을 일정에 넣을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바쁠수록 쉬는 시간은 중요합니다. 언젠가 때가 되면 여행을 떠날 거야. 시간이 나면 아이들과 놀아줘야지. 짬이 날 때 그 친구를 만나러 갈 거야. 독자님이 말하는 그 때는 쉽게 오지 않을 거예요. 여행을 떠나기에 건강이 허락하지 않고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려 하면 이미 아이들은 훌쩍 자라버리겠죠. 꿈꾸던 그때는 지금입니다. 바로 지금 디자인하세요. 여행은 징검다리 연휴 기간에 적절한 휴가를 더하면 장기 여행도 할 수 있습니다. 명절에 떠날 수 있다면 이 주 이상의 여행도 가능해요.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있으면 학교 일정도 고려해야 하죠. 아이들이 있는 가정이라면 팔월 첫 주에 여름 휴가를 잡는 것이 적절합니다. 아이들의 학원의 방학이 이쯤이기 때문이죠. 다른 날 휴가를 잡으면 아이들은 두 번 휴가를 가야 하니까요. 아이들의 시간도 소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떠나는 피크 시즌에는 비용이 비싸죠. 하지만 일찍 준비하면 저렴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항공기 티켓은 여름 휴가가 끝난 직후 항공사 세일을 이용하면 내년도 항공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숙소도 육 개월 전에 미리 예약하면 저렴합니다. 변경될 수 있다면 취소 수수료가 없는 옵션으로 예약하세요. 비행기 표 구매가 급하지 않더라도 일정에는 미리 체크해 두세요. 휴가를 공식 일정 다음으로 가장 먼저 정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소중한 일들은 종종 미뤄지기 때문이에요. 바쁘다는 이유로 쉼을 연기하기 쉽습니다. 가족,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한 것은 알지만 일부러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잖아요. 바쁠 때는 더욱 그렇죠. 아내에게, 남편에게, 사랑하는 가족에게 시간을 내주지도 못하면서 내 맘 다 알지? 라는 말은 하지 마세요. 관계가 소원해졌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둘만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계신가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시간을 주세요. 둘만의 여행도 좋고 맛집 데이트도 좋습니다. 자녀에게 시간을 주세요. 아이들이 부모를 간절히 원하는 시간은 길어야 십오 년 정도입니다. 엄마밖에 모르던 아이들은 곧 친구와 각자의 짝을 찾아 떠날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 옆에 있어 주세요. 하던 일을 그만두고 아이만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일 년에 단 며칠 온전히 아이에게 집중해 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사랑을 느낀답니다. 저는 일 년에 한두 번씩 아이들과 데이트 시간을 가져요. 세 아이들 중에 한 아이와 단둘이 아이가 원하는 데이트 장소로 가지요. 이번 주에 딸과 미술관 데이트를 했으면 다음번에는 둘째 아들과 영화관 데이트를 하는 식이죠. 아이들은 단둘이 있을 때가 되어서야 제 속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이들의 마음을 얻는 일만큼은 포기하지 마세요. 먼저 떠나실 부모님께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하세요. 드시고 싶은 음식을 사드리고 가시고 싶어하는 곳에 모시고 갑니다. 나중에? 다음에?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운 친구는 만나세요. 친구가 독자님을 잊기 전에요. 사람과 사람의 마음은 시간을 함께 해야 통하는 법입니다. 마음을 나누고 싶은 사람에게 가장 먼저 시간을 배분하세요. 나 자신에게 시간을 주는 일도 잊지 마세요. 바쁠수록 숨을 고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멀리 떠나지 못하더라도 혼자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세요. 매주 일정한 자신의 시간을 갖고 있다면 굳이 매직 플래너에 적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렇게 휴가는 다른 박쥐를 위한 숨고르기입니다. 숨이 차도록 바쁘게 일을 하다 보면 지치기 마련이죠. 평소 너무 바쁘더라도 휴가만 생각하면 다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매직 플래너에서 휴가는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습니다. 쉴 곳을 정해두고 떠나는 사막 여행은 안전합니다. 아, 힘들다. 하지만 다음 달이면 휴가야. 조금만 더 힘을 내자. 바쁠수록 숨을 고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적당히 바쁘기보다 일하고 쉬기를 반복하면 더 능률적입니다. 정신없이 바쁘게 일하다가 일정 기간 쉬고 나면 다시 도전할 힘이 샘솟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멈춤을 연기하지 마세요. 휴가는 더 잘 뛰기 위한 쉼표이기도 합니다.